항상 기뻐하라, 쉬지 말고 기도하라, 범사에 감사하라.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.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. 아멘. 그렇습니다. 하나님의 뜻, 그 뜻대로 살아내기를 원합니다. 감사하는 인생은 오늘을 살아냅니다. 오늘 어떤 이에게는 휴식의 시간과 평안의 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. 그러나 또 다른 이에게는 여전히 사막을 지나는 과정이었을 것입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오늘도 사막 가운데서 길을 발견하시는 그 주님을 기대합시다. 고백합시다. 살아냅시다. 오늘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그 하루 가운데 수없이 많은 감사가 있음을 보게 될 것입니다.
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, 감사하는 인생으로 오늘을 살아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곳에 있습니다. 이번 한 주간 고난 속에서 발견하는 하나님의 섭리, 감사를 묵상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같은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인생과 원망하는 인생은 극명하게 달라짐을 고백합니다. 오 주님, 오늘 이 밤 우리가 감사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밤도 원망과 슬픔과 절망과 좌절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그 하루를 돌아보며 살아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깊은 잠과 위로로 그리고 손붙잡고 걸어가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